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양양군 현북면 어성전리이고요. 제 뒤로 보이는 지목은 답인데 현재 묵답의 형태로 이렇게 남아있는 매물 한 필지 소개를 하기 위해서 현장에 왔습니다. 주변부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요 토지, 금방 설명드린 대로 지목은 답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논농사를 짓지 않은 요런 형태, 약간 밭의 형태를 갖춘 요런 자리이고요. 여기는 바로 앞으로 이렇게 어성전 계곡이 저 위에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여기서 한 바퀴 돌아서 저 앞쪽 그 양양 읍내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기 어성전에 바로 붙어 있는 토지이고요. 들어오는 진입부, 그 다음에 이쪽 경계는 거의 명확한 게 여기 농사를 짓는 곳과 농사를 짓지 않은 곳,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 앞에 전봇대가 보이는 곳까지 해서 이렇게 나가는데 전체 면적은 528평 정도 되고요. 여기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는 펜션 용지로도 괜찮고요. 또 뭐 전원주택지로 또 손색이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저 건너편에 저기 황토색 나는 집 저기와 여기 텃밭이 있는 물건 여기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저 물건 아직 살아 있고요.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고, 다시 이제 이쪽 물건지로 와서 요 앞에 여기 지금 잡풀이 많이 나 있는 곳으로 해서 이렇게 그 어성전을 접하고 있는 이런 토지입니다. 주변부는 뭐 새로 지은 전원주택, 여기도 이렇게 황토벽돌로 해서 집을 지었고요. 어성전 동네는 요쪽, 그 다음에 저 맞은편에도 동네가 있고, 저기 보이는 도로가 이렇게 해서 부연동 계곡으로 들어가는 도로입니다. 저쪽으로 계속 가게 되면은 삼산천이 있는 그 강릉시 연곡면을 만나게 되는데, 그쪽으로 올라가는 옛 그 산도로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그 농사를 짓지 않는 답, 그리고 여기 그 어성전 그 남대천 계곡에 바로 붙어 있는 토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양 남대천을 바로 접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어성전리라는 곳에 자리하는 본토지, 지목은 답입니다. 위쪽으로 쭉 올라와서 이렇게 강가에 길게 도로와 강 사이에 붙어 있는 이 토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어성전 마을 한번 둘러보면은 이렇게 그 남대천을 따라서 길게 앉아 있습니다. 여기 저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 옆으로도 집이 몇 채 보이고요. 또 주변은 이렇게 높은 산들로 빙 둘러쳐져 있는 그런 곳에 자리하는 요 자리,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요곳입니다. 여기 남대천 바로 접해서 이렇게 옆으로 길게 앉아 있고요. 자꾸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는데 농사를 짓지 않는 묵답이고 이렇게 그 나대지처럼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살펴보면은 지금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여기 우측으로는 포장된 도로가 있고요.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은 계곡가를 따라서 집들이 이렇게 한가지게 앉아 있는 곳, 그리고 다시 한번 어성전 마을 전체적으로 위에서 한번 살펴봅니다. 그래서 강에 이렇게 붙어 있는 토지 사실 뭐 흔하진 않습니다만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요 자리, 여기 펜션도 괜찮고 또 전원주택도 괜찮고 그런 용도로 쓰시기에는 알맞은 자리라고 보여지고요. 다시 한번 동네 이렇게 넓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강을 따라서, 그러니까 남대천을 따라서 동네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밭들도 있고 이렇게 살짝 돌아서 보면은 지금 보이는 여기 하얗게 자리하고 길게 앉아 있는 요 자리입니다. 자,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한번 더 돌아보고, 지금 보시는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 그래서 해 잘 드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금액 또 상세 면적 더 궁금한 점을 일러드리도록 하고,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대천가에 바로 접하고 있는 현북면 어성전리라는 곳, 물건지 위치는 우리가 늘 출발하는 여기 군청이 있는 읍내에서는 59번 국도를 따라서 이렇게 장리 도리를 지나서 원일전리를 지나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어성전리라는 동네, 또 옆으로는 법수치가 나오고요. 여기 읍내에서 여기까지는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이쪽 하도제 쪽에서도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418번 도로인데요. 요 길을 따라서 물건지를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 이용을 해서 읍내 쪽으로 살짝 들어갔다가 금방 설명드린 요 59번 도로를 따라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주변부 조금 넓혀보면은요, 동네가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이쪽으로도 집들이 있고요. 최근에 지은 집이 여기 한 두어 채 이렇게 앉아 있고, 본 물건지 앞에 또 자리가 집이 한 채 있고요. 그렇습니다. 요 어성전천, 요게 남대천인데요. 요 어성전천을 따라서 이렇게 옆으로 길게 이렇게 앉아 있는 요 자리입니다. 지적도를 보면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금방 설명드린 여기 어성전천이라고 표시되는 여기가 그냥 남대천인데요. 요 남대천을 바로 접해가지고, 그리고 요 도로를 옆에 두고 길게 이렇게 앉아있는 요런 모습인데, 요 색깔 여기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집을 짓거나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자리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이제 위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반복되는 얘기인데, 여기 이제 맑은 물이 흘러내려가는 남대천을 이렇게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 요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길게 앉아 있습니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 토지이용 계획 살펴보면은요, 지목은 답이고 생산관리 지역이고 1746제곱미터입니다. 이렇게 남대천에 이렇게 길게 붙어 있는 토지, 요 토지입니다. 매물 정보 조금 더 살펴보면은요, 양양군 현북면 어성전리라는 곳에 1746제곱미터는 평으로 환산하면은 528.1평 되고요. 지목은 답, 생산관리죠. 건폐율과 용적률은 20%, 80% 되고 도로 접하고 있고 동네가 전부 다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남대천을 바로 접하고 있는 토지이고 지목은 답이나 현재는 휴경지로 묵답으로 앉아 있습니다. 해가 잘 드는 남양토지이고 요 자리는 전원주택지, 펜션용지로 추천을 드리는데 평당 50만원씩 책정이 돼서 2억 6,500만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